네, 반갑습니다. 유월 이십칠일 목요일 장중시황입니다. 자, 시장은 약보합세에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만 계속 들락날락하고 있죠. 시원하게 위로 넘어가는 모습은 아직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자, 하지만 오늘은 자동차주들이 굉장히 강한 흐름 보이고 있고요. 어, 삼성전자도 지금 플러스로 전환되는 모습 보여주면서 어, 조금씩은 좋아지고 있다, 이런 느낌을 좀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계속 흔들릴 것 같아요. 일단은 기관들 매도가 확 멈춰줘야 되는데 기관들의 매도가 찔끔찔끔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부담스럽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시장이 크게 밀리지 않는 이유는 역시 대형주, 네, 대형주 쪽에서 잘 버텨주고 있기 때문이다 보시면 되겠죠. 자, 하지만 시장은 경계심에 관망세를 보이고 있다. 경계심이 도대체 왜 나올까인데, 어, 미국장이 약간은 좀 불안하잖아요. 음, 오늘 뭐 상승 마감을 하긴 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보여지는 부분들이 아직 미덥지 못하다. 자, 이런 느낌들을 좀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음, 국내 증시는 더 그렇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미국 시장에 대한 부분들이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건 외국인들은 순매수를 확대 중에 있기 때문에 크게 나쁜 상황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차트 한번 볼까요? 자, 코스피 지수 보시면 오늘 양봉이에요. 음, 아래쪽 지지는 계속 지켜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계속 유지가 되고 있고 분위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이 자리 지켜지게 되면 괜찮아요. 그리고 한 방에 넘어가기는 좀 어렵다는 말씀 계속 드렸잖아요. 그래서 요거 이격대, 이격대도 좀 좁혀야 되고요. 이제 고점대 넘어가면서 지지선만 잘 지켜지면 되는데 밀릴 수도 있어요. 밀림이 되면은 이천칠백까지는 생각하셔야 되는데 이천칠백이 바닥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천칠백 못 넘어서 그렇게 오매불망 했었는데 이제 이천칠백까지 내려간다 그러니까 또 가슴이 철렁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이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죠? 네. 이천칠백을 저점으로 둘 수 있다는 것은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기회가 무궁무진하게 열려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을 크게 열어놓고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다 보여집니다. 자, 오늘 분봉 상황 보시면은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아침에 떨어져서 시작했지만 계속해서 올라와주고 있죠. 그래서 매수 포인트는 오전에 진입하시면 적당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 보여요. 다만 이제 오후 들어서면서 상승폭에 대한 이런 부담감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면은 주가가 올라가는 데는 조금 제한적인 모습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오후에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수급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꼭 확인해야 될 이유 중에 하나죠. 자, 코스닥 살펴보시면 영 점 삼팔. 잘 이거는 유지가 되다가 플러스 유지가 갑자기 뚝 떨어지는데요. 이 뚝 떨어진 게 누군지를 지금 아직은 알 수가 없어요. 네, 이차 전지인 것 같기도 하다가도 지금 바이오 쪽일 수도 있고요. 네, 어디서 지금 뚝 떨어진 건지 전혀 감이 안 오는데요. 이렇게 매도가 나오는 부분들 도대체 어디서 팔고 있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자고요. 자, 지금은 과매도로 갑자기 떨어졌기 때문에 과매도로 급격하게 진입하는 모습이라서 단기적 반등 좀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살펴보고 대응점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찾아보도록 하자고요.
자, 일단 보도록 합니다. 수급 동향 보시면 외국인들은 천칠백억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매수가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고요. 다행인 것은 뭐냐, 금융투자가 아침에 많이 팔았는데요. 그 이후에 이제 매도가 멈췄죠. 그러면서 유지가 잘 되는 모습. 연기금은 거의 관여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현재 시점에서 더 나빠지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금융투자의 매도가 더 이상 나오지 않는다. 그 다음에 외국인들의 매수가 조금씩 늘어난다. 이렇게 되면은 대형주 쪽에 매수가 들어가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주가 상승 쪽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만 우리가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코스닥 쪽에서도 매도가 좀 나왔는데 여기 지금 열 시 사십칠 분부터 뚝 떨어지잖아요. 이 외국인 매도가 아마 코스닥 쪽에 매도를 좀 집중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열 시 사십칠 분 정도니까요. 요 정도 딱 맞죠? 네. 어, 이 외국인 매도가 집중된 이 종목을 찾으면은 오늘 시장이 떨어진 이유를 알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알테오젠 아닐까요? 네, 알테오젠이 그때부터 좀 빠졌거든요. 네, 그래서 요쪽 부분일 것 같다 생각이 좀 들거든요. 음, 다른 것들도 뭐 비슷하긴 한데 알테오젠이 지금 가장 크게 변동성을 보였기 때문에 아마 요거에 대한 의견, 음, 영향력이 아마 미치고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이 좀 됩니다. 자, 그 정도까지 일단 체크하시고, 자, 그 다음에 시총 상위 종목들 나온 김에 보자고요. 네, 코스피 쪽 먼저 살펴볼게요. 자, 오늘 코스피 쪽 보시면은요, 뭐, 그냥 푸르딩딩 합니다. 근데 삼성전자 플러스 나와 있죠? <laughs> 네, 세요. 네. 그 다음에 하이닉스 조금 내렸는데 어제 올라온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고 또 양봉 나오고 있어가지고 오히려 오를 수도 있지 않겠냐. 이렇게 판단이 좀 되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주목해야 되는 게 이제 현대차입니다. 현대차, 그 다음에 현대차 이육비. 요거는 이제 중간 배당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는 거 아니냐 싶기도 한데, 어, 그래요. 중간 배당에 대한 기대감이 분명히 높긴 합니다. 높긴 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긴 되는데, 와, 이거 현대차 이육비 무지하게 올랐거든요. 그래서 오늘 현대차하고 현대차 이육비 올라가는 것 때문에 제 계좌가 또다시 신고가입니다. 오늘 빠진 건 별로 없죠. 하이닉스 보합이고요. 삼성전자 좀 올랐고요. 삼성전자 우선주 조금 내렸고요. 보합이죠. 그 다음에 현대모비스 보합, 그리고 현대차 올랐죠. 현대차 이육비 올랐죠. 기아 올랐죠. 그래가지고 요쪽 부분들이 지금 힘을 많이 써주는 바람에 계좌가 또다시 신고가 나왔는데, 음, 뭐 어쨌든 계좌만 오르면 되니까 아무 상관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너무 <laughs> 올라가는 것 같은 느낌이 신고가예요. 지금 십팔만 칠천오백 원. 어, 이거는 십만 원 아래쪽, 십만 원 정도 사신 분들, 십일만 원 아래쪽에서 많이, 매수가 많이 들어갔는데, 야, 이거는, 네. 여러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이게 바로 에스디 세븐입니다. <laughs> 자, 나머지 것들은 조금 애매하죠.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 그렇고요. 포스코홀딩스 또 신저가 또 나왔네요. 아, 요것도 좀, 네, 부담스럽다. 그죠? 네, 신저가 또 나와 있고요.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계속적으로 빠지고 있어요. 이것도 신저가네요. 이 이차전지 쪽이 지금, 네, 호재가 나와도 떨어지고 악재가 나오면 더 떨어지고 이런 형태라서 부담이 좀 많이 되겠네요. 뒤로 넘어가면 그냥 그렇습니다. 여기는요, 한미반도체 오늘 좀 떨어진 모습이 있고요. 네, 크래프톤 어제 올랐다가 좀 떨어진 모습들, 그냥, 그냥 이런 정도지 뭐 특별하게 변화가 크거나 그런 모습은 별로 없습니다. 그죠? 네, 오늘 또 전력주도 조금 올라가는 모습 좀 있어요. 이 조정이 나올 것 같으면서도 안 나오네요. <laughs> 그 다음에 한국조선해양 또다시 올라가는 상승세. 자, 조선 쪽도 오늘 움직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쪽도 잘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한항공이 오늘 잘 올라가죠. 이거 아침에도 잠깐 설명, 어제, 어제 말씀드렸나요? 네, 흐름이 이제 바뀌는 것 같아요. 이제 추세가 이제, 아, 넘어가는 형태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 저점만 잡아주면 되는데 오늘은 너무 올라서 대응하기 좀 어렵겠고요. 이만 이천오백 원 정도 지지점만 만들어주게 되면 주가가 이제 장기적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요것도 곧 있으면 수익이죠. 네, 이런 부분들 잘 체크하시면 되고, 엘에스일렉트릭 오늘 좀 많이 올랐네요. 네, 이런 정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코스닥도 넘어가시면, 네, 아, 그렇죠. 이게 알테오젠이 지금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내용 한번 볼까요? 뭔가 악재가 있나요? 그거 아니고 그냥 매도가 나오는 건가? 네. 어, 특별하게 악재는 없죠? 네. 악재가 나온 건 없어 보이고, 뭐 공매도는 사실 요즘에 좀 아닐 것 같고요. 글쎄, 네, 이거는 잘 모르겠다, 그죠? 네, 요거는 좀 더 살펴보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요거가 지금 밀리면서 코스닥 지수가 밀린 거예요. 네, 여기가 외국인 매도로 집중이 됐었다. 일종의 차익 실현일 수도 있어요. 그동안 알테오젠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차익 실현하는 물량일 수도 있다. 이렇게 받아들이셔도 될 것 같긴 합니다. 네, 아무튼 그거 부담감이 좀 있었고요. 오늘은 코스닥 쪽이 다 별로 다 안 좋습니다. 네, 다 푸르딩딩 하고요. 뭐 많이 내렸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네, 좀 압박감을 계속 받고 있다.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죠? 네. 대신에 이제 올라가는 종목들은 이제 중간 부분에 좀 속해 있습니다. 테크윙, 와, 오만 구천 원. 육만 원 금방 가겠네요. 네. <laughs> 육만 원 금방 가겠고요. 그 다음에 솔브레인은 오늘 보합이고요. 동진쎄미켐은 조금 떨어졌는데 큰 의미 없죠? 네. 원익 아이피에스도 보합이고요. 네. 오늘은 테크윙, 이오테크닉스 또 많이 올랐는데 요것도 많이 내려간 다음에 올라가는 거라서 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 정도. 그냥 특별한 게 없어 보입니다. 오늘은. 네, 유지만 잘 하셔도 되는 그런 날인 것 같다 보여지죠? 자, 매매 동향 한번 보도록 하죠. 오늘 등락 현황 보시면 어, 거래소 쪽에서는 이백사십이 개 상승, 육백삼십오 개 하락입니다. 그냥, 네, 안 좋다. 그죠? 네, 안 좋습니다. 네. 한 세 배 정도 나온 것 같은데요. 자, 코스닥 쪽도 마찬가지겠죠. 오백이십 개 상승, 천삼십팔 개가 하락입니다. 그래서 안 좋은 상황이 계속 연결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면 오늘 계좌가 마이너스가 나야지 정상이에요. 네. 자, 상승률 보시면, 네, 이거는 오늘 첫 거래니까 이렇게 나오면 매도하셔야 된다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아이오케이가 오늘 상한가 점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명전기, 에코캡 어제에 이어서 또 올라가 있고요. 옵투스제약, 스킨앤스킨이 요즘에 잘 올라요. 기가레인. 오늘 화장품 관련주들도 조금씩 올라가는 거 있습니다. 네, 콜마홀딩스 같은 경우 좀 올라가는 모습 나타나기도 하고요. 네, 전선주, 어, 이런 것들, 네, 움직임이 좀 있다. 그 정도 보고요. 뭐 상승은 많지가 않습니다. 열여덟 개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오늘은 상승 포인트보다도, 네, 그냥 시장이 움직이는 그런 형태를 따라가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현대차 이육비 이야, 이거 십구만 원 가겠는데요. 십팔만 구천팔백 원까지 갔는데, 이거 어디까지 가려고 그러나? 이거, 어, 물론 현대차가 올라가면 이유비가 따라 올라가는 당연합니다만은, 이게 다른 우선주보다 더 많이 오른 것 같은 느낌이죠. 네, 역시 에스티 세븐인가요? 네, 다른 우선주도 많이 오르긴 하네요. 네, 야, <laughs> 놀랍네요. 일단, 일단 그렇다 보시면 되겠고요. 좋아요. 네, 이런 건 비중 많이 실었잖아요. 배당도 많이 받았는데 주가도 많이 올려주니 이렇게 효자가 없네요. 자, 상승 포인트는 일 점 삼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음, 오늘 상황이 안 좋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자, 하락률 보시면은요, 솔고바이오즈, 솔고바이오, 데브시스터즈 등등등. 오, 하락 종목 많아요. 네, 열 개나 되네. 오늘 한샘도 많이 빠졌고요. 열 개나 됩니다. 오늘 하락 종목이 열 개. 안 좋다. 그건 안 좋아. 그 다음에 이 점 이육. 그러면은 한 일 퍼센트 정도 오늘 하락할 수 있는 포인트가 만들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나올 수 있는 계좌다라고 한다라면 오늘 정상인데, 어, 에스티 세븐 비중 많이 갖고 계시면 여러분들 계좌 오늘 플러스입니다. 네, 계좌 플러스고, 어, 저도 계좌 플러스고요. 네, 특별하게 문제되는 부분들은 없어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일 퍼센트까지는 네, 뭐, 안 밀렸을 것 같아요. 뭐, 굳이 자동차가 없다고 치더라도요, 일 퍼센트까지는 안 밀렸을 것 같고요. 네. 음, 이게 있었으면은 당연히 오늘 플러스죠. 네, 어우, 계좌가, 네, 좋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날은, 네, 고기를 좀 사 먹고 해야죠. <laughs> 네. 자, 오늘 매매 동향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투자자를 보시면 기관 쪽은 대한항공 순매수 있어요. 테크윙, 현대차 이유비를 많이 사는군요. 이거 중간 배당일 가능성이 있어요. 중간 배당 때문에 내일까지 매수해야 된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매수가 그래서 들어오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많이 올라버리게 되면 어, 칠월 초가 됐을 경우에 주가 좀 흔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 올라가면은 네, 배당락 그 정도 감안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자동차 부품주들 다 대부분 다 올라가고 있어서 네, 매수가 좀 많이 들어오는 편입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우선주, 네, 서연이화 네이버 뭐 등등등으로 매수가 들어가 있고요. 매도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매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맥쿼리 인프라, 실리콘투, 네, 실리콘투는 이제 이거 데드크로스 나오면 아주 안 좋아집니다. 조심하셔야 되죠. 한국가스공사도 더 빠지고 있죠. 이거 계속 떨어질 수 있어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외국인 쪽 살펴보시면 삼성전자, 하이닉스 매수 들어오죠. 삼성전자 매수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 부분들 잘 체크하셔야 되고요. 삼성전기도 지금은 많이 올라서 그렇지만 가격이 조금만 떨어지면 매수 포인트 좋아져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체크하시면 되고요. 삼성전자 우선주는 조금 팔고 있는데 큰 의미 없고요. 한미반도체, 포스코홀딩스, 기아 이렇게 해서 매도는 좀 적은 편입니다. 아직까지는. 그래서 정확한 방향성은 아직 나타나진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매수 쪽에 조금 더 집중되어 있고요. 역시 전차군단 이쪽으로 많이 집중되어 있다는 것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현대차 이육비가 십구만 원 넘었습니다. 축하합니다. 십구만! 네, 이거. 네, <laughs> 십구만.
와, 이거 구십 퍼센트인가요? 네, 수익률 높은 수익률 축하드립니다. 이거 배당까지 합치면은 백 퍼센트 넘었네요. 네, 백 퍼센트 넘는 종목이 하이닉스에서 또, 또 다시 나타나는 거고, 현대차도 지금, 네, 십구만에 그때 샀잖아요. 근데 지금, 와, 이것도 수익률이 무지막지합니다. 자, 네, 주식 쉽게 쉽게 갑시다. 네, 주도주만 잘 들고 잘 올라가는 주식만 잘 들고 가시면 되잖아요. 그쪽에 비중만 많이 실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계좌를 쑥쑥 키워나갈 수 있는 좋은 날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이 기운 몰아서 조금 더 오후에 회복시켜 보자고요. 자, 오후에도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감 보고 다시 올게요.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